안녕하세요, 지프로드입니다. 지난번에 영상을 좀 급하게 찍었더니 막상 편집하니까 삼 분 정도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좀 제대로 찍어보려고 다시 나왔습니다. 지프라고 하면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일단 미국 차고, 그리고 연비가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좀 투박하고 뭐 비가 셀 것 같고, 지프 딜러이기 이전에 차를 엄청나게 좋아하는 차쟁이로서 이 차량을 왜 사야 되는지 한번, 어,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프의 앞모습은 거의 엄청 멀리서 봐도 딱 봐도 지프 차량인 걸 알 수 있게 요 세븐 슬롯 그릴이 일곱 개죠. 세븐 슬롯 그릴이 위치하고 있어요. 그리고 눈도 동그랗고 그 차량만의 아이덴티티가 있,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되게 중요하죠. 사소하지만. 랭글러 루비콘 차량에는 스웨이바 분리장치라는 게 있어요. 이 왼쪽 바퀴랑 오른쪽 바퀴를 이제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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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게 해주는 건데, 그거를 이제 해제하게 되면은 요 바퀴가 요 휀더 거의 닿을랑 말랑 할 때까지 올라와도 차가 기울어지질 않아요. 근데 다른 차는 그런 기능이 없기 때문에 오프로드에서 엄청나게 강점을 갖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타이어는 all-terrain 타이어, 그러니까 모든 계절에 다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여기 몰고 오다가 요거 돌멩이 꼈는데 돌멩이 엄청 크죠. 요 사이로 다 물 배수도 되고, 뭐 눈이 끼더라도 눈이 안 낀 면이 많기 때문에 미끄러지지도 않고, 약간 모든 지형에서, 어, 무난하게 운행할 수 있는 그런 타이어죠. 요 마크가 그냥 디자인 좀 이쁘게 하려고 붙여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 있을 수 있는데, 이게 지프 차량이 엄청나게 혹독한 테스트를 통과해야지만 요 배지를 받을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 차량은 어떤 지형이라도 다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지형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뭐 자갈길, 뭐 돌길 이런 정도가 아니라 이 차는 아예 바위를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그 정도의 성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그 순정 상태에서도 미국에서 엄청 난이도가 높은 수준의 오프로드 길을 순정으로 통과하는 영상도 되게 많이 있어요. 국미연 범퍼 이제는 기본으로 달려나오고, high top 펜더, 그리고 삼십삼 인치 에이티 타이어, 십칠 인치 알루미늄 휠, 그리고 어, 이 차는 문짝이 요 도어가 도어가 앞으로 제껴지고요. 문짝 요거 하나 둘 다 띄어지고 요 뒤에도 띄울 수가 있어요. 요 위에도 당연히 다 띄어지고요. 그러면 이제 뼈다귀만 남겠죠? 거의 다 거의 다 벗겨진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렇게 네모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항상 공기와 싸워야 돼요. 이렇게 주행할 때 바람 소리가 좀 들어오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탈부착식 다 도어기 때문에 그 이걸 완벽하게 밀폐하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해요. 소프트탑이나 이제 컨버터블 차량들 있잖아요. 그런 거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람 소리가 어쩔 수 없이 들어와요. 그거는 조금 감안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무려 팔십일 점 사 리터의 대용량 연료 탱크가 있고, 어, 뒤에는 이제 풀 사이즈 스페어 타이어 하나 달려 있습니다. 간단한 오프로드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일반 차량은 가기 조금 부담스러운 정도의 오프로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좀 무난하죠? 이 정도까지는 일반 차량도 올 수는 있어요. 대신에 이제 밑에 긁힐까봐 좀 조심조심 해야 되죠. 여기가 보시는 것보다 생각보다 높거든요. 전혀 문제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이 디스플레이도 크고 되게 최신 기능도 꽤 많이 갖추고 있는데, 그것보다 중요한 게 이 아래에 있는 물리 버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이쪽에 두 개의 기어봉이 있는데 그 중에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이제 피알엔디 기어봉이고, 왼쪽에 있는 게 이 차가 가지고 있는 오프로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기어봉이에요. 왼쪽 위부터 이륜 하이가 후륜 구동으로 주행할 때 사용하시는 거고, 사륜 하이 오토는 이제 뭐 네 바퀴 굴림이죠. 뭐 비 올 때나 눈 올 때나 좀 미끄럽다 하시면은 사륜으로 넣으시면 되고, 주행 중에 다 가능합니다. 여기 사륜 하이 파트타임 써 있는 거 있죠? 그거는 이제 네 바퀴가 같이 굴러가는 거예요. 저기다 기어를 넣으시고 유턴을 하시면은 두두둑 두두둑 거리면서 안 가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사용하시면 안 되고, 저것도 사용하면 안 되는데 당연히 사륜 로우는 평상시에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륜 하이하고 사륜 하이 오토만 쓰시고, 이제 이, 이런 흙길 정도, 뭐 흙길 막 흙길인데 빠져나가기 힘들다, 그럼 사륜 하이 정도 넣으시고, 이제 나는 좀 바위를 타야겠다 하시면은 사륜 로우로 넣으시면 됩니다. 스웨이바 분리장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스웨이바 분리장치를 넣지 않고 이 앞에 턱을 하, 턱에 한 바퀴만 올려볼게요. 그럼 차가 기울어지는지 한번 봐, 보시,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밖으로 나왔는데요. 딱히 바퀴가 여기 휀다에 이렇게 가깝질 않죠? 제가 아직 후-, 스웨이바 분리장치를 해제하질 않았거든요. 한번 보세요. 여기가 제가 아까 올라온 길이고요. 스웨이바 분리장치를 해제하지 않으니까 차가 약간 기울어져 있어요. 그래도 제가 이제 스웨이바 분리장치를 해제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버튼을 통해서 스웨이바를 해제했고요. 여기 화면에도 스웨이바 이렇게 노랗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죠. 한번 제가 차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아까보다 휀더랑 타이어가 더 가까워졌죠. 여기가 아까랑 확실히 비교가 되실 거예요. 앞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 보시면은 차가 바퀴가 엄청 올라와 있죠. 오, 이쪽이 이쪽이 엄청 올라와 있고 여기는 내려가 있고, 이게 스웨이바 해제 장치가 있으면은 이런 험난한 길도 그냥 평지처럼 이렇게 일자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 바퀴는 되게 떨어져 있는데 여기는 그냥 일반적으로 주행할 때 모습 같죠. 앞바퀴의 높낮이에 상관없이 그냥 평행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일단은 스웨이바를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여기 벌레가 엄청 많아요. 어, 빨리 도망가, 일단 도망가서 딴 데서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스웨이바를 해제한 김에 스웨이바가 해제된 상태로 한번 아까 올라왔던 길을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럼 앞바퀴가 되게 자유롭기 때문에 뒷바퀴가 앞바퀴에 영향을 잘 안 받아요. 지금 되게 좌우로 꿀렁꿀렁 거리는 도로인데도 차가 안 흔들려요. 되게. 그쵸? 계속 일직선으로 차가 안 흔들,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흔들리질 않죠? 아, 진짜 확실히 스웨이바를 분리해야지 차가 엄청 매끄럽네요. 오프로드 길에서 흔들리질 않네요.
복귀하는 길에 주행 테스트를 살짝 하면서 느낀 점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차량이 에이티 타이어를 끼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승차감이 되게 물렁물렁해요. 그 일반적인 타이어보다 더 이제 고무가 더 두껍기 때문에 충격 흡수가 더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지턱을 넘을 때도 어 이제 되게 겉모습을 봤을 때는 되게 딱딱할 것 같고, 그런데 막상 타보면은 은근히 부드러워요, 차가. 그게 이제 시승하시는 분들마다 하시는 얘기가 승차감이 생각보다 부드럽네? 요 얘기를 많이 하세요. 살짝 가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육십 킬로미터까지 가속해봤는데 상당히 빠르죠. 이 차가 어, 되게 느릴 것 같은데 생각보다 제로백도 칠 초대로 엄청나게 빨라요. 대부분의 차량이 한 팔 초, 칠 초 요 정도거든요. 네, 오늘 영상을 하나 더 찍어봤는데요. 어, 지프를 구매 안 하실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좀, 아, 스웨이바 장치가 저런 거구나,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랭글러 차량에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언제든지 판매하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매장에 주황색깔 랭글러 루비콘 차량이 있어요. 그게 스무 대 한정으로 한국에 들어왔던 차량인데 다 팔리고 한 대밖에, 한 대가 지금 저희 매장에 남아있거든요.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어, 좋은 견적으로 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 랭글러 차량 아니더라도 다른 차량 많이 있으니까 또 문의 주시고요. 어, 영상은 또 자주 올릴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힘이 되니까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